안녕하세요, 라쿤입니다. 오늘은 스키비디 토일렛의 주인공 G맨 토일렛의 변천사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일 점 영입니다. 가지고 있는 것은 눈 레이저 한 개뿐이고 기동성도 느리지만 그 당시에는 최강이었습니다. 다음은 이 점 영입니다. 두 개의 레이저와 기존에 있던 기동성 문제를 보완할 제트팩이 추가로 장착되었습니다. 제트팩이 생김으로써 감타스를 더 빨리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지맨에게 제트팩이 생긴 건 여러모로 좋은 점이 많았습니다.
탈모빔!
다음은 삼 점 영입니다. 사십칠 편에서 눈 레이저를 소실했기 때문에 굳이 눈은 노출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선글라스를 장착했고 여섯 개의 레이저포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업글 상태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우리의 고트가 압도적으로 힘이 강했기 때문이죠. 다음은 사 점 영입니다. 코어가 생기고 레이저도 더 강화되었으며 눈 레이저를 대체할 머리 옆에 레이저를 추가했고 기동성도 뛰어납니다. 다음은 오 점 영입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완전체는 아닙니다. 다리가 없기 때문이죠. 바뀐 점은 손이 생기고 아스트로와 맞먹는 속도의 제트팩과 저거너트를 밀어낼 만한 레이저가 추가됨으로 넘사벽이 돼버린 우리의 또 다른 고트입니다. 그리고 지맨 토일렛에 대한 사실은 시즌 이십오 이전까지는 시리즈의 핵심 빌런으로 등장하며 시리즈 일 위였지만 아스트로 아크가 시작됨으로써 이 위 정도로 뒤처지게 됩니다. 일 위는 아마도 모선 아스트로나 공작일 것 같네요. 칠십구 편 파트 일을 보고 나니 칠십구 편 파트 삼에서 지맨이 완전체로 빨리 나타났으면 좋겠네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스키비디 토일렛의 지맨을 변천사를 알아보았는데 오 점 영 완전체와 육 점 영은 무슨 모습일지 궁금하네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모두 쿰빠.